미드를 한번 볼게요.
맞다.
또 왔네. 아니 뭐 언제까지 오게?
어,
나이스.
어?
아니 이 새끼들 맨날 내전만 하면 bottom 오는 거 같냐? <laughs> 아니 진짜 존나 열받네.
저 살짝 보긴 할 건데. 되려나?
뭘 봐? Bottom?
이거. 예. 저 와드, 아, 좆됐다.
너무 무리한데?
죄송합니다. 와드로 빠질라 그랬는데.
나 더블 mana 없다.
아, 이게 W가 안 나왔네.
나이스.
나이스.
부모가 나 엉덩이 흔들고 있거든 지금.
잡았죠?
어, 지금 못 가.
나이스.
나이스.
너무 좋은데요.
뛰긴 하는데 지금.
아, 지금 못 가. 지금 미드야.
야, 이걸 테를 타셔. 근데 신짜오 어딨냐? 갔나?
저 결국 아 뭐야.
모르겠어요.
두꺼비 먹어. 두꺼비.
까비. 오케이.
나이스.
난 뒤에 있는 거 맞춰.
나이스. 또 진짜 또 배달이다. 또 bottom 배달.
말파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아, 뭐야. 그냥 양악인데? 그냥?
자신 있나? 잠깐만. 나 죽기 싫어.
아니, bottom 또 이겼네. 미쳤네.
아, 이거 못 참지.
근데 이지가 아예 bottom 라인전 개념이 없는데?
아, 아니, 요즘 마스터가 옛날 마스터가 아니야.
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bottom을 아예 할 줄 모르는 사람인데?
아니야,
까비.
아니야, 아니야?
아유, 아니야, 아니야.
싸워 싸워. 내가 지금 말파궁 없음. 럼블 노플, 럼블 노플.
예. 아, 저 높이, 저.
그거 없어요. 나이스. 나이스.
선생님 저 위에 좀 봐줄래요?
어, 가자, 가자, 가는 중, 가는 중.
서커스. 아. 서커스. 나
56초.
이거 좆됐다 이거 뭔가.
일단 말파 공피하긴 했고.
들어가자. 똥.
나이스.